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칠 분입니다. 예, 월급이 들어왔고요. 아, 월급이, 예, 보이시죠? 백오십오만 오천오백 원. 예. 그리고 뭐 세금, 건강보험이 안 들어가고, 예, 소득세하고 지방세하고 뭐 고용보험 요거만 빼고 이만 사천 원 빼고, 예, 백오십삼만 오백칠십 원이, 예, 여기 근무일수로 이십오 일, 그러니까 이월 말까지 들어왔네요. 생각해보면, 아, 그러니까, 어, 삼월 이십일이니까 지금 저번 달 이월 달 거 이십오 일치가 들어왔으니까, 어, 결국 이십 일을 깔고 준다는 뜻이네. 사월 이십일 날은, 예, 이제 사월, 어, 사월 이십일 날은 정상적으로 백팔십만 원에 대한, 어, 뭐 세금 공제하고, 예, 들어오겠네요. 사월 달은. 예, 제가 돈 계산을 잘 못했네요. 그래서 오늘 지금 방금, 예, 동원수산을, 어이씨, 아닌데? 이건가? 예. 예, 육천팔백 원에 백사십칠 주, 예, 매수했습니다. 그럼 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예, 백만 원, 예, 이체시켜서 백만 원 매수했습니다. 예, 한 오십삼만 원 정도 남겨놨어요. 그래서 아버지 꾼 거 이십만 원 갖고, 어, 그 다음에 삼십삼만 원에 용돈 쓰려고, 예, 요렇게 샀습니다. 아, 이제 백만 원. 그래서 총 팔백삼, 예, 총 팔백이십삼만 원이 들어갔고, 에, 손실이 이십일 퍼센트, 백칠십오만 원 정도 손실이 났고, 평가 금액은 육백사십칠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아, 아, 현재가 육천팔백사십 원 기준으로. 예. 그래갖고 원래는 이제 아버지 꾼 돈을 이번 달에 뭐 한 구십칠만 원 나온다 생각해가지고 꾼 돈을 그냥 다음 달로 해, 해가지고 오늘 가격이 싸가지고, 에, 살라 그랬는데, 동원수산에 조금 많이 살라 그랬는데 뭐 백오십오만 원 정도 들어왔으니까 아버지 꾼 돈 갖고, 다음 달에는 이제 어머니 아버지 생신해서 한, 에, 한 육십만 원 나갈 것 같고요. 다음 달에는 생신 삼십만 원씩 에, 각각, 에, 어머니 아버지 드리고, 그다음에 뭐 용돈 빼고 그러면은 뭐 한 뭐 칠, 팔십만 원 사지 않을까요? 많이 사면 한 칠십, 에, 적게 사면 한 오십, 에, 이 정도 살 것 같네요.
예, 아, 만족스럽네요. 예, 구백사십칠 주에다가 평단가가, 어, 평단가가 팔천육백구십사 원으로 확 내려갔네요. 예, 아, 좋죠. 예, 평단가 내려간 거. 에, 뭐, 동원수산 계속 떨어질 때마다, 예, 장기 투자하겠습니다. 예, 동원수산. 예. 감사합니다. 허스키 김이었습니다.